어떤 자료를 나눠주냐고요? 이런 자료입니다. 일단 먼저 보실까요? 자, 이런 자료가 되겠죠. 어떤 거? 우와, 지금 보시면 어때요? 요 앞부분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른손 이엔에이부터 쭉 나와 있죠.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잡아내실 수 있는 종목군들이었어요. 또 어떤 종목군이 있어요? 이거죠. 시장에서 지금 가장 핫한 거. 한진칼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경영권 분쟁? 아유, 아니죠. 유통 물량의 씨가 말랐어요. 장내 매수를 통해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집이 가능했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유통 물량이 매집이 가능했어요. 물론 고평가 상태죠. 그 부분에 대한 교육을 받으시고 그 부분에 대한 해석, 그 부분에 대한 기술적 분석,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수익 내실 수 있었잖아요. 한진칼 우와 백칠십 퍼센트 언제 대비해서 십이월 달 대비해서 또 일월 대비해서 이월 대비해서 어마어마했죠. 이번 장에도 여러분들 계좌를 따뜻하게 해드린 겁니다. 씨젠 어떻습니까? 씨젠. 우와! 씨젠 같은 경우에 오늘 최고점의 꼬리에서 잡아냈어야죠. 거래대금 일조 삼천억이 터졌으면 우와 이거 정점이구나. 고점 대비해서 꼬리 달고 확. 지난주 내내 보여드리고 이번 주에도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차익 실현도 하셔야죠. 디비하이텍 어때요? 오늘 디비하이텍 급등 나왔죠? 오늘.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는 지난 십이월부터 해서 일월까지 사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의 수익, 시가총액 일조가 넘는 종목, 여기 있는 종목들 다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짜리의 종목군들 위주입니다. 그죠? 여러분들보다 교육 먼저 받으신 분들 어때요? 알테오젠 이런 종목, 또 삼성 에스디아이 시가총액 몇이에요? 삼성 에스디아이 시가총액 칠 위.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 흐름도 여러분들이 잡아내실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내리 사상 최대치 고점 행진 보이고 있는 엔씨소프트, 이런 종목군들을 전부 여러분들 스스로가 잡아내실 수 있는 그런 교육, 캔들 교육, 그 교육 자료를 무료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 교육 자료가 어떤 자료냐면은 윤정두가 책 열한 권 썼죠. 그 책 열한 권 쓴 걸 바탕으로 해서 증권사 임직원분들 그리고 또 대학교 강의 가서 교육했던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전부 그 당시에 유료로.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드리는 거예요. 수익률 일곱 차례 우승한 윤정두가 이천칠 년도에 십 주 만에 칠천팔백육십일 퍼센트의 수익, 칠천팔백육십일 퍼센트예요. 십 주 만에 그 수익률을 기록한 실전대회 우승자 윤정두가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자료입니다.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지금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어땠어요? 유가증권 시장 딱 보여드리면서 와, 일봉 차트 기준, 월봉 차트 기준, 전부 주봉 차트 기준 다 보여드렸잖아요. 일봉 기준에서 으악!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 시장의 흐름이 무너질 흐름이 아니다 말씀드렸죠. 아니 세상에 이천 포인트가 밀려 내려간 그런 상황에서 미국 증시가 칠 퍼센트 이상 깨져 내려간 상황에서 서킷 브레이커가 걸려서 난리가 난 그런 상황에서 윤정두 오늘 개장 전부터 여러분들께 교육, 동영상으로 또 교육자료 다 녹화해서 그거를 국민톡, 노란톡, 오픈톡에 그냥 무료로 뿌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오늘 개장 전에 우와 난리 났다. 우리나라 시장 또 한 백 포인트 빠지겠구나. 으, 어떻게 하지? 투매해야 됐다. 투매해서 어제 말씀드렸죠. 삼성전자를 팔아서 씨젠 사실 겁니까? 씨젠에 대해서 백육십 퍼센트 수익을 낸다 해도 시가총액이 씨젠이 일조가 넘어서서 이조에 달하는 흐름이 나온다 해도 삼성전자 내 주력주를 팔아서 그런 종목 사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근데 채널 돌리지 마시라고 옆에 채널 돌리면은 옆에 방송 뭐라 그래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난리 났다. 미국장 폭락까지 나왔으니 이거 큰일 났다. 코로나 바이러스 으아 전부 팔고 씨젠 사세요. 혹은 전부 팔고 마스크 사세요. 시가총액이라도 씨젠처럼 좀 나오거나 거래대금이라도 몇천억씩 나와준다면 상관이 없는데 거래대금도 안 나오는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 그런 종목을 막연하게 들어가셨다가는 오늘처럼 화장실도 못 가요. 갑자기 무너져 내려서 그냥 막 내려가죠. 윤정두 개장 전부터 걱정 마십시오. 우와 오늘 장 끝내줄 겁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께 아시아 증시 및 뭐 국내 증시 선반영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가지고 아 걱정 마세요 그대 이렇게 했다가 큰일 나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선물, 야간 선물 씨엠이 기준에서 삼 점 삼 포인트뿐이 안 밀렸어요. 삼 점 삼 포인트, 삼 점 삼 포인트면요. 유가증권 시장 기준으로 환산을 하면 칠 점 오 포인트에서 팔 포인트를 곱해주면 돼요. 그럼 대략 한 이십육 포인트 밀릴 걸로 예상치가 나오는데 저점 삼 점 오 포인트를 돌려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칠 포인트가 빠졌다가 야간에 미국장 이천 포인트 빠질 때 칠 포인트가 빠졌다가 돌려버렸어요. 절반 이상을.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됐다? 바닥 인식을 일단 잡았다. 근데 야 이게 바닥 인식 잡은 게 맞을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굉장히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너무너무 좋은 게 뭐가 있어요? 호주가요. 우리나라보다 한 시간 전에 개장을 해요. 호주가 먼저 개장을 하게 됨으로써 호주 시장을 보면서 과연 어떻게 밀려내려갈까? 호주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로 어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오늘 호주가 사 퍼센트 수준의 마이너스를 형성하더니 우리 개장 전에 돌려버린 거야. 빡빡빡 돌린 거예요. 응? 거기다가 우리나라 코스피 선물 동시호가 기준에 여덟 시 오십 분 기준에 이 점 사오 포인트 하락. 그렇게 되면 이십 포인트 미만의 하락. 거기에 계속 낙폭을 줄이더니 결국 동시호가 수준의 선물은 플러스. 우와! 일본도 급락이 연출되더니 오늘 일본 저점 대비 천 포인트 올려놓고 끝났어요. 저점 대비 오 퍼센트 올려놓고 끝났어요. 장중에 그러한 흐름. 이십 포인트 하락 출발 예상됩니다. 동영상으로 싹 다 설명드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나스닥 선물 여덟 시 오십 분 기준에 일 퍼센트 반등, 야간 선물 오 퍼센트 등락 범위죠. 응? 어제 같은 경우 사 퍼센트 후반의 하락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 일 퍼센트의 반등, 개장 초에 이 퍼센트, 그러더니 장중에 삼 퍼센트의 반등. 그런 흐름 속에서, 그런 흐름 속에서 호주까지 다 봐드리고, 응? 미국, 유럽 쪽의 이러한 내용들, 공격적인 증시 안정화 대책을 발표한다? 아니죠. 그 부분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경기 부양책입니다. 가장 문제가 됐던, 가장 문제가 됐던 중국이 이월 삼일 날 팔 퍼센트 급락 이후에 내리 상승 랠리입니다. 글로벌 증시 깨지거나 말거나. 결론적으로 중국은 선제적으로 대처를 잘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돼 있고, 두 번째로는 경기 부양책을 확실하게 해줬죠. 근데 미국장이 왜 이천 포인트나 빠져버려요? 왜 빠져요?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뭐 코로나 바이러스 뭐 어쩌고 뭐 어쩌고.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문제가 발생되고 경기가 둔화된 거 맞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금융시장하고는 별개로 좀 놓고 보셔야죠. 공포심리하고는. 결과적으로는 이천 포인트 빠진 가장 큰 이유는, 아니 경기 부양책 요 따끔만큼해? 에이 나 싫어. 힘들어 죽겠는데 주사 좀 빡 놔주지 왜 그래? 금리 시원하게 오십 비피 내려는 거 말고 유동성 좀 더 많이 줘봐. 이거 갖고 안 되겠어. 에이 싫어. 나 도망갈래. 던져버릴래. 그런 맥락의 흐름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두 번째 파트에서 시황 아주 중요한 내용도 보여드릴 거예요. 씨알비 차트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 차트 보여드릴 거고요. 어제 다 보여드린 내용이에요. 그리고 씨디에스 프리미엄 보여드릴 겁니다. 어제 보여드리고 걱정 마십시오. 그대. 걱정 마세요. 시청자분들. 팍스티비와 윤정두와 함께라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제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이렇게 문자 보내셔서 다 받으셨다면 오늘 개장 전에 우와 해가지고 씨젠 같은 종목 급등 나올 때 꼬리 달릴 때 전량 차익 실현하고, 오늘 같은 날 삼성전기 그냥 오 퍼센트씩 장중에 올라가고 네이버 막 날라다니고 아이티주들 날라다니고, 그거를 왜 못 잡으세요? 상한가? 상한가 한 종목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 종목을 왜 못 잡으세요? 스마트카 관련된 종목군들 테마 불어서 상한가 나왔잖아요. 그걸 왜 못 잡아내냐고. 겁이 나서 투매에 동참해서 못 잡아내죠. 세 번째 시간은 어제 못 다 해드린 기술적 분석, 캔들 분석, 사 대 천왕의 패턴, 그걸 알아야 그 뒷부분에 나오는 종목도 잡아내서 우와 상한가, 우와 이십육 퍼센트 그런 수익률 내실 거 아니에요. 계좌 시뻘개지기 싫어요? 지금 이 장에 이렇게 뻔뻔하게 우와 하는 방송 나오는 사람 보셨어요? 얼마나 지금 여러분들보다 먼저 들어와 계셨던 무료 어? 국민톡, 오픈톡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교육을 잘 받고 얼마나 계좌 수익이 빵빵해졌으면 윤정두가 오늘 조금 시장 요만큼 움직였다고 나와서 우와 이러고 까불고 있겠어요? 예? 교육 받으세요. 교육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대처를 하셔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은 여러분들이 내시란 말이에요. 그 부분을 계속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우리나라 차트 보시겠어요? 열, 월봉 차트, 월봉 차트. 밋밋하죠? 와, 많이 빠졌는데 월봉 차트 이거 뭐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 월봉 맞나요? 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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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봉? 일봉 같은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고 이 월자를, 일자를 월자로 잘못 써갖고 나왔어요. 제가 그랬어요. 응? 일봉 차트의 흐름이에요. 일봉 차트의 흐름. 이제 여기서 조금 요만큼 움직였는데 이걸 가지고 윤정두 우와! 그, 그 또 그럴만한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거 쭉 보세요. 주봉 차트 망치형입니다. 망치형이 우습습니까? 이 망치형에 대해서 이제 사 대 천왕의 캔들을 배우는데 이 망치형이 우스워요? 우와, 망치형 뜨고 돌려주는 가운데서의 힘, 우와, 망치형 뜨고 돌려주는 힘, 이 힘에 대해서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이 미국 증시 이천 포인트 빠졌어요. 우리나라 백 포인트 빠질 수도 있어요. 칠 퍼센트 빠지면 우리나라 백사십 포인트 빠질 수 있어요. 그 걱정하고 있는데 망치가 빡 떠서 움직여. 이걸 못 잡아내세요. 교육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교육. 주봉, 일봉의 기준, 아까 주봉입니다. 죄송합니다. 주봉의 기준이고 일봉의 기준에서 바닥권의 윗꼬리, 바닥권의 윗꼬리 괜찮다고 했죠? 다음 주, 다다음 주에 이 내용 또 보시자고요. 여기도 망치가 떴네. 장악형이 떴네. 왜 이렇게 쉬운 거를 안 배우세요? 투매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그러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월 삼일 날 여러분들은 이월 삼일 날 투매를 하죠. 응? 투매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다 바꿔놨어. 제가 잘못 써놨어. 그죠? 맨 처음에 보여드린 게 일봉, 그 다음이 주봉, 이게 월봉인데 월봉 보여드리면서 우와 그러고 있어요. 월봉도 똑같은 거예요. 일봉, 주봉, 월봉, 분봉까지 캔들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은 패턴으로 나옵니다. 월봉에서도 매수 구간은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망치가 떴습니다. 해머형이 떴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고점에서는 고점의 기준에 하락 장악형이 떴습니다. 이거를 왜 못 잡아내시고 이 쉬운 거를 유치원생도 배우는 이런 내용을 왜 능동적이시지 않냐 이거. 빨리 자료 보내달라고 하시고 지금 노란톡 국민톡이 천오백 분, 방 하나에 천오백 분뿐이 못 들어오잖아요. 천오백 분이 다 차버렸어요. 삼월 이일부터 방송 시작했는데 천오백 분이 다 차버려. 자리가 없어. 어떻게 하느냐? 빨리 문자 보내셔서 빨리 나도 들어올 수 있게 자료 좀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노란톡 국민톡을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벌써 이백 분이 돼요, 지금. 어떻게 하실 거예요? 또 천오백 분 되면은 이제는 자료도 못 받습니다. 자료 보내드린다고 힘들어 죽겠어, 아주. 어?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이러한, 이러한 차트, 이러한 차트, 이러한 차트, 이거, 이거, 이거 안 사실 거냐고 사상 최대치 고점으로 월봉상의 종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러한 전기전자 업종을 무시하실 거냐 이거예요. 이런 전기전자 업종, 오늘 시장은 별로 안 움직였지만 이런 전기전자 업종이 결국은, 결국은 움직임을 주는 거죠. 결국은. 응? 이 전기전자 업종, 또 의약품 업종. 여러분들께 의약품 윤정두가 실적이 안 되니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지만은 의약품 업종에서 어떻게 선별 작업을 해서 대처를 해야 된다. 오늘 또 상한가 하나 나왔죠. 시가총액 일조 이상짜리에서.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상한가가 교육을 통해서 두 개가 나와요. 어제 상한가가 교육을 통해서 네 개가 나왔죠. 일곱 종목 교육 통해서 오픈해드리고 교육해드렸는데 네 종목. 오늘은 교육해드린 종목에서 상한가가 두 종목. 그중에 하나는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습니다. 조 단위가 넘습니다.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자료 안 받으실 거야? 빨리 문자 보내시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자료를 받으시면 이런 의약품 업종 바닥에서 돌릴 때 망치가 떴네, 이런 아주 쉬운 내용 가지고 쭉 뻗어 올라가는 수익률을 그대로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빨간색 양봉의 기준에서는 꼬리 부분, 아래 꼬리 부분은 뭐다? 몸통으로 기준을 잡는다. 우와, 그러면 장악형이 떴네. 이거를 왜 못 잡냐 이거예요. 여기서 올라가는데. 이 교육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온라인상에서 새벽까지도 다 해드리는 교육을. 예? 말 좀 천천히 하라 그러는데 교육 자료가 이게 지금 몇 장인데 백 장이 넘는 교육 자료 언제 다 설명하라고 말을 천천히 합니까? 어제도 결국은 교육 못 해드렸잖아. 방송에서는. 온라인상에서 두 시간 이상씩 교육해드립니다. 망치가 떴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예? 이런 데서 잡아서 이렇게 수익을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응? 결, 결과적으로 보세요. 오늘 유가증권 시장의 업종별 등락폭, 윤정두의 시황교육만 제대로 들으셨으면 어제 야간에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그냥 수많은 분들이 오셔서 대표님 어떻게 해요? 어이구 미국 선물 난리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열 시 반에 시장 그냥 폭락으로 연출돼서 칠 퍼센트 하락인데 어떻게 해요? 걱정 마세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윤정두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결국은 오늘 시초가 대비 다시 뻘겋죠. 막연하게 윤정두가 괜찮습니다 합니까? 그리고 다 뻘거면 뭐 어쩌라고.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띵!
이거는 시초가 대비해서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고, 요거는 어때요? 요거는 전일 종가 대비해서의 오늘의 흐름입니다. 전일 종가 대비해서 의약품, 윤정두 말씀드린 의약품 업종, 윤정두 말씀드린 전기 전자 업종, 시가총액 삼십칠 퍼센트의 비중의 업종이 일 퍼센트 이상의 강세를 띠다 보니 삼성전기 같은 시가총액 십 조에 육박하는 종목이 그냥 장중에 오 퍼센트씩 올라가는 거예요. 예? RFHIC 같은 종목이 노란톡 국민톡 말씀드렸죠. 오늘 장중 내내 노란톡 국민톡에서 셀트리온 같은 종목 교육 다 해드리고 RFHIC 교육 다 해드리고 그거 다 강보앱에서 잡을 수 있었다면은 시가총액 이십이 조짜리가 사 퍼센트 이상의 강세를 띄었다면 그렇게 해서 무료 교육 장중에 다 해드리는데 노란톡 국민톡 안 오실 거예요? 장중 무료 교육에, 장중에 동영상 교육에, 야간 교육에 피피티 자료 백 장 이상 이거 어떻게 매일매일 누적되는 거 매일매일 공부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전기전자 업종과 의약품 업종이 오늘 시장 대비해서 월등한 강세를 띈 거고요. 여기서 지수를 올려준 거예요. 체감온도 안 좋으시죠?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좋아. 방송에 대놓고 말씀드리죠. 전기전자 업종의 비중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설정하셔도 문제가 없다. 왜? 실적이 뒷받침되고 지금 외국인이 너무 많이 판다면서요. 웃기죠? 외국인이 한 명이에요? 외국인이 한 명이서 팔고만 있어요? 파는 외국인, 사는 외국인 따로 있잖아요, 다. 시장 전체적으로 순매수 기준의 매도 우위인데 외국인들이 유일하게 매수하는 업종 뭐예요? 작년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에 유일하게 매수하는 업종이 전기전자 업종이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 장에도 좀 전에 말씀드린 삼성전기도 오늘도 그냥 엄청나게 사고 그저께도 엄청나게, 그저께는 일요일인데 그럼 금요일날 샀겠지. 금요일날 엄청나게 사고. 웃지 마세요. 웃지 말고 지금 중요한 거 자료 받으시란 말이에요. 어떻게 샵 삼구팔구로 빨리 문자를 보내시든가 노란톡 국민톡에 윤정두, 팍스티비 윤정두, 주식투시경 잘 고르셔야 돼. 천오백 명 방은 입장이 안 되잖아요. 예? 방 하나 또 있다고 지금 이백 분이 넘어가시고 계신다고. 자료 신청 빨리 하셔서 이런 종목군들 초록색 쳐드린 종목군들 다 수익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당연한 거고 네이버 당연한 거고 네이버 같은 종목 못 사요? 셀트리온 사 퍼센트씩 올랐는데 이거 못 사요? 왜 못 사시는 거예요? 왜? 네이버부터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네이버. 우와, 기가 막히네. 월봉 기준에 꼬리 다 달아났네요. 예? 돌려지겠죠. 매직 시그널 어 꺾여있는데 영선 위에 있잖아요. 영선 위에. 예? 주봉 어때? 주봉. 우와, 망치 떴네. 우와, 이런 망치가 떴네. 이거 교육 다 해드렸죠. 어제 기준에서. 어? 시장 대표 종목의 망치에, 예? 이십의 엠에이 기울기가 상향되고 있는데 이런 걸 놓쳐요?
와우, 진짜 일봉 기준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일봉 기준에. 응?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잉태형의 기준 잡혀있네. 거기에 어 매직 시그널 어 돌려질 수 있는 크로스 위치네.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여기서 돌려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이버 같은 종목 이거 오늘 제대로 교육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제대로 교육 받고 셀트리온 같은 종목 윤정두가 뭐라 그랬어요? 제약바이오 그렇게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 있잖아. 매직 시그널이 이렇게 들어올 정도로 기울기가 살아나고 있는데 아래 꼬리를 윗꼬리를 이 바닥권에서 잡아주는데 장악형으로 다 감싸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셀트리온은 어떻게 하실 건데요? 장중에 우리 노란톡 국민톡에서 에? 윤정두가 삼고초려해서 모셔온 분이 거기서 하루 종일 여러분들께 아, 셀트리온 시가총액 이십이조짜리 어우 지금 움직임 긍정적입니다. 교육을 해드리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패턴이 나왔습니다. 에? 망치가 떴습니다. 장악형이 떴습니다. 그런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죠. 계좌 수익을 빵빵하게. 지금 채팅방 올라오는 거 봐봐요. 난리가 아니에요. 서로 자료 달라 그러고 인원 꽉 차가지고 그냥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안 들어오실 거예요. 지금 빨리빨리. 빨리 들어오셔서 수익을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같은 날 그냥 응? 남들 겁먹고 투매할 때 우리는 우량 종목, 좋은 종목, 셀트리온, 시가총액 극대형 종목 이런 종목에서 수익 다 내고 삼성전자 이런 종목 쭉 빠르게 넘어갑니다. 에? 보실 거예요. 계속 셀트리온의 월봉의 기준에서도 놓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거기에 어떻게 돼 있어요? 전기전자 업종 계속 계속 강조드렸죠. 삼성전자의 삼성전자. 우와 여기서 돌릴 수 있겠구나. 거래량 터지고 양봉 나와주는구나. 어떻게 돼요? 우와 우와. 기울기가 꺾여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흐름입니다. 삼성전자의 실적 다 보여드렸잖아요. 월봉 기준의 사상 최대치 고점을 넘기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월봉 기준에서 종가 기준으로. 이 삼성전자의 흐름을 안 가져가실 거냐고. 실적이라면 실적 뭐 다 보여드렸잖아요. 이 삼성전자 기준에서도. 결론적으로 네패스. 오늘도 네패스 교육해드리고 에? 이 네패스의 처음의 기준이 이거예요. 이거 그 전날. 이거 안 보이시죠? 이거 땡겨서 일봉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우와 샛별형 떴네. 우와 장악형 떴네. 우와 갭상승 나왔네. 우와 지금 장에 폭등이네. 요 교육을 안 받으실 거냐고. 요 교육을. 요 자료들 이거 이 자료가 밋밋하죠. 좀 이따 세 번째 시간에 와 이런 자료였어. 놀라지 마세요. 그때는 보내드릴 수가 없어. 하루에 백 분, 이백 분 이상 막 들어오는데 어떻게 수작업으로 계속 보내드릴 수 있냐고. 선착순이란 말이에요. 안 그러면 내일 받으셔야 돼. 지금 빨리 노란톡 국민톡으로 빨리 문자 보내셔서 이런 종목군들, 예? 네패스 같은 종목군들의 목표주가 설정 범위에 대한 교육 이런 거 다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패스 같은 종목군들 이외에도 RFHIC 같은 경우 오늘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 일봉 차트에 어떻게 됐어요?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거래가 실린 흐름. 그 이전에 이미 어떻게 돼 있다?
매직 시그널에서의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데 거기에 거래량까지 수반되면서 흐름이 나온다. 이거는 그냥 주워 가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 교육을 장중에 시가총액 조단위의 종목을 장중에 무료로 실시간으로 교육해드리고, 우와 이게 뭡니까? 장악 확인형 뜨고 변형 샛별형 뜨고, 우와 모든 것은 캔들에 다 나와 있다. 매직 시그널의 흐름에 나와 있고 거래량에 나와 있다. 그런 부분들을 왜 안 잡아가시냐 이거예요. 월봉 기준에서 갈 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바닥 인식이 잡히는 곳에서 꼬리가 잡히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돌린다 그랬죠. 고점에서 어떻게 됩니까? 고점에서 하락 잉태 확인형이 뜨면은 정리의 기준을 잡고 기회를 다시 보는 거죠. 이제 바닥에서 지금 돌릴 수 있는, 영선에서 돌릴 수 있는 위치에 이런 종목들, 음? 이런 종목군들에 대해서 삼성전자의 컨센서스 이렇게 다 보여드려 가면서, 컨센서스가 아니죠. 실질 실적이죠. 그러면서 어제 다 설명을 드렸고 그 자신감을 안고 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뒤에 벌써 시황 넘어가야 되는데 아직도 종목이 많아. 어? 이 종목들을 어떻게 할 겁니까? 상한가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 종목군들의 흐름 어떻게 할 겁니까? 질문 많으시잖아요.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여덟 시부터 해서 열 시까지 온라인상에서 야간에 또 교육을 해드립니다. 지금 빠르게 넘어가니까 또 교육을 해드리고 자료를 막 나눠드리고 윤정두가 써놓은 책자들 파일로 해서 무료로 다 뿌려드리고 시황 다 해드리고 그 자료를 무료로 받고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오늘같이 이런 상한가 종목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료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